안녕하세요, 아림달리입니다. 이번에도 세 배 랜덤박스 구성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어요. 일단 이분은 슈니, 뽀두, 모찌만 들어가는 팔만 원 랜덤박스를 구매해 주셨고요. 일단 지금 세 배 이벤트 중이라서 세 배 적용해서 이십사만 원어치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일단 구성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단 wrapping지는 깔아줄게요. 이렇게 wrapping 이 종 들어가고, 이분도 슈니를 일 순위로 원하셔가지고 슈니 물품이 제가 많이 없어요. 이렇게 대떡메, 그리고 어머, 이렇게 유채꽃 슈니, 수영장 슈니, 핑크라코 슈니까지 들어가고, 떡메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 구매해주신 분이 유튜브 영상을 보셨나봐요. 보시고 그 저번에 구매해주셨던 분이 계신데 그 구성으로 받으시고 싶다 하셔가지고 오만 원은 일단 그렇게 구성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삼만 원은 지금 들어가는 물품과 무중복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제 뽀두 이렇게 떡메모지는 들어가고 이제 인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사이즈 진짜 큰데 투명으로 양도를 받아가지고 진짜 이뻐요. 아, 이거 꼬마 유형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렇게 뽀두 인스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무송은 모찌 도무송부터 이렇게, 그리고 뽀두 도무송, 그다음 메모 도무송 하나 들어가고, 뽀두 쿠키 메모 도무송, 네임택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뽀두 도무송까지 넣어주고, 다음 롭이어 도무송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오만 원 랜덤박스 구성이고요. 이제 총 팔만 원을 구매를 해주셔서 삼만 원을 더 구성해야 돼요. 네, 일단 뽀두 떡메모지부터 보여드릴게요.
박스 좀 더 큰 걸 써야 되나 봐요. <laughs> 너무 부족하네. 이렇게 뽀두떡 메모지는 이렇게 들어가고, 그다음 모찌 떡 메모지. 일단 이쪽 위쪽에 쌓아줄게요. 다 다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메모지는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도무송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슈니. 슈니는 이걸 좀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 일 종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뽀두 도무송. 아이고. 그리고 일단 상자가 너무 작은 것 같아가지고 다시 큰 걸로 변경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일단 그리고 이분이 또 인스 이만 원 랜덤박스를 추가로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같이 구성을 해봤어요. 일단 요거 딱 한 세트가 모자라가지고 이거 제가 굉장히 귀여워하는 문구라는 캐릭터인데요. 이 인스 하나를 넣어드렸답니다. 이거 하나 넣어서 이만 원 세 배 구성이 채워졌어요. 일단 피치님 도안하고 이제 앵꼬님 도안, 야님 도안 원하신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뭉치님 도안도 원하신다 그래서 넣어드렸어요. 자, 더 보여드릴게요. 엄마. 어? 춤이 안 맞는 거 같네? 좀 초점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잠깐 확대를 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문구 후백 인스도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본품 구성은 끝났고요. 이제 덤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물품, 이거는 빈스 윅스예요. 오십사 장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필통 하나 들어가고, 더 풀, 그리고 당근 칼도 하나 들어가고, 이거는 여운형 네임택이에요. 얼마 소량, 소량 남아가지고 그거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실 스티커인데 피치님 실 스티커 모음이거든요. 이거 한번 써보시라고 한 장씩 넣어드렸어요. 총 열두 장이에요. 네, 진짜 피치님 도안이 너무 귀엽고, 진짜 캐릭터 이름이 뽀, 뽀짝인가? 그런데 진짜 뽀짝해요. 어허. 그래서 음, 덤인 걸 알아보실 수 있게 덤 스티커를 붙여드리고, 아, 이거는 봉투에다 같이 넣을게요. 어차피 지금 포장을 시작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순서를, 순서가 너무 뒤죽박죽이에요. <laughs> 자, 일단 지금 다시 꺼내놓고 수분 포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품 포장 끝나고 이제 덤 포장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안쪽에 흔들리지 않게 고정되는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먹거리 넣어요. 이거를 칼 이렇게 넣어주고, 보니까 아, 그, 아, 미리 넣어뒀지? <laughs> 순간 안 넣은 줄 알고 계속 찾았어요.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이렇게 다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안쪽에 흐트러지지 않게 조금 약간 정리를 해주고 뽁뽁이를 넣어서 마감을 해볼게요. 이렇게 포장 다 끝내놓고 일단 상자가 좀 큰 편이라 가지고 바로 바닥에다 내려놨습니다. 거래하는 내내 계속 좋은 말들만 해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힘도 많이 나고 진짜 즐겁게 포장했던 것 같아요. 구매도 너무 감사드리고 유튜브도 매번 봐주시는 것 같던데 그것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